안녕하세요. 오늘 어, 뮤지컬 보이에서 A와 세지 역할을 맡게 된 김현진 배우님의 마지막 공연이 끝났습니다. 오늘 또 소감을 들어보자 나왔는데요. 말씀해 주시죠. 네. 어, 참, 끝이 오지 않을 것 같던, 네, 끝이 이렇게 왔네요. 처음에 대본을 받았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대본을 받고, 참 어려운 이야기다. 그렇지만 반드시 우리한테 필요한 이야기고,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참 닮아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용기를 내서 여기까지 오게 된것 같습니다. 먼저 그 이야기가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어, 도와주신 우리 스튜디오 담당의 이승준 대표님과 모든 식구들 그리고 모든 창작자 분들께 다시 한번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함께 해줬던 지금 저희는세 명의 배우와 그리고 또 막곡을 앞두고 있는 다른 배우들에게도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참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이 이야기를 하기까지 스스로도 많이 두렵고 겁도 많이 났었던 것 같아요. 이야기들이 어떻게 들려질까? 그리고 나는 이 이야기를 하기에 좋은 메신저인가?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많이 부족한 메신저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께서 우리의 이야기들을 들으러 와주시고 또 이야기에 공감해 주시고 또 이야기에 여러분들의, 어, 여러분들마다 다른 반응과 마음으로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정말 제가 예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공연을 보고 많은 감상들이 떠오르셨을 거예요 그 동안 그 어떤 마음도 틀리지 않고 그 어떤 마음일지라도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고자 했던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세상 가운데 좀더 나은 세상으로 가게 되는 한 발걸음을 내딛을 수 있는 그 마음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불편함을 발전을 야기시키니까 그러면 아참내 네, 마지막 멘트를 해야 할것 같은데 저도 작가님께 들은 이야기예요 영국에는 나 렌즈 핸드로 갈 거야 라는 관용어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자면 나 한강 갈 거야 정도가 되겠네요 뭐이 말을 굉장히 여러 가지로 또 해석하고 여러 가지로 받아들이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작가님께 이 얘기를 듣고 집에서도 정말 많이 울었던 것 같습니다 필립이라는 한 아이가 나중에 이곳에서 도망쳐서 가고 싶은 곳이 절벽만 있는 렌즈 엔드야 그리고 그곳 가운데 간다라고 얘기하고 그것을 같이 가겠다라고 얘기하는 친구가 있다는게 저는 참 마음이 아팠어요. 그리고 어, 우연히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 가운데 그런 친구들 그런 청소년들이 있다는 것도 참 많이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작가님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만약에 너는 너의 가족들이 이런 일을 당하면 너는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물어봤을 때 정말 솔직하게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냥 침묵을 지켰어요. 그런데 작가님이랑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어, 용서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 정도로 어, 사랑이 많거나 그 정도로 대단한 사람은 아니어서요. 근데 이 이야기를 제가 했던 만큼 적어도 나중에 어, 필립과 혹시라도 에릭과 같은 아이들이 있을 때, 손을 내밀어 줄수 있는 어른을 되고 싶습니다. 라고 같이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제가 뭐라고, 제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참 무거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어, 여러분 앞에서 제가 참 다짐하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메신저로서, 배우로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린 사람으로서, 그런 어른이, 어른이 하루하루 되어가기를 노력하겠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다짐하면서, 저의 이 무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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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운. <laughs> 어서오세요 <laughs> 막곡 <laughs> 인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네 앞으로 또 저희 공연은 내일 모레 뭐 이렇게 4회가 남아있으니까요 또그 배우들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내심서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 5회 남아있군요 네죄송 제가 오해 했어요 오회는 <laughs> 하지만 <laughs> 9전 <laughs> 4전이라고 네 그렇게 끝까지 남은 보이에이도 함께 마음 다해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E aí